슈링 왜 이렇게 잘 쏘지?
그치.
점프하면 딱 될 것 같아.
눌러봐. 근데 아, 우리 죽었다.
Nice, nice, nice.
아이씨, 야.
바퀴를 터뜨려야 돼, 바퀴를. Nice.
앞에 있다.
아니, 안에 싸우자.
좀 막았어.
Heal, heal, heal해, heal해, heal.
못 잡아주나?
Nice, nice, 살려.
나 못 살게. 어? 한 PP를 조절하는데, 씨발?
야, 뭐야?
진짜 없어.
미친놈아. 죽여. 지금이야. 아니, 때밀어 써야지.
오, 뭐야. 지금 켰어. 됐어.
나 그냥 여기서 깨빨먹 하면 되잖아.
이거
Let it be.
1번, 1번에서.
아, 뭐 경박사 있는데요. 23페이지에서. 왜 또 유린이야? 세개 유지했는데, 우리? 잠깐만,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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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 아, 우리 앞에서 총소리 난대요.
어, 앞사람, 앞사람.
인간 말좀 쓰레기 말미잘 아.
예?
얇게 얇게.
아이,
제가
어? 아, 있는데? 또 있는데? 뒤에도 있다. 너도 뒷집에도 있어. 와.